이 영상은 길지 않으니 끝까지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별로 궁금하진 않으시겠지만 저는 자동차 업계분들을 수시로 만나서 새로운 정보를 수집하고 동향을 분석하는 일을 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렇게 수집한 정보와 동향을 보다 많은 분들에게 이야기하고 다양한 관점을 나누면 저와 여러분들 모두에게 더 가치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채널을 만들었고 이제 오 개월여 지났는데 벌써 이천 명이 넘는 분들이 구독해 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누가 등 떠밀어서 시작한 게 아닌데도 퇴근 후에 콘티 쓰고 영상을 만들다 보니 버거울 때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고 믿습니다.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느리더라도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진심인데 여러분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훌륭한 자동차 채널이 수두룩하다는 걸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순간에도 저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주고 계시잖아요. 여러분의 시간 말입니다. 그래서 영상 길이를 늘리기 위해 잡다한 내용을 우겨 넣거나 서론을 길게 끈다거나 하지 않고 최대한 담백한 내용과 메시지만 꾹꾹 눌러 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누추한 저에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로백이었습니다.